공개 코미디를 하면 현장에 와, 야, 이 포차 귀신 씌이는 거 아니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장사.
아.
아니, 물 먹는 하마예요? 그거 뭐야 또 그거. 어, 또 안 본 사이에 또 이상한 거 들고 있네.
<laughs> 야, 우리 몇 달 만이냐 이거 촬영?
아, 진짜 섭이 형을 그동안 제가 못 봤어요.
<laughs>
왜냐면 남양주 너무 멀어 진짜.
아니, 저희가 촬영 시작하기 좀 앞서서 말씀을 드릴게, 피오티티라는 채널에 이 토크쇼를 새롭게 올렸는데 이게 뭐 채널에 또 문제가 생겨가지고 어쩔 수 없이 다시 내 채널로 이제 영상을 올리게 됐거든요. 그것도 그거고 백만 채널이어야지만 게스트분들이 나오지.
그치 그치.
<laughs> 저희가 요즘 또 조회수라도 잘 나오면 너도 나도 나, 나가겠다 이러는데 구하기가 쉽지 않아갖고 조만간 여기 문 닫을 것 같은데.
문 닫고 여기 그냥 파티룸으로 <laughs> 저희끼리 재밌게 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야, 그리고 그것도 그건데 여기 이거 영상 또 편집해준 편집자가 그만둔대, 유월달에.
재훈형?
재훈형이가 나랑 삼 년을 같이 일했는데 그만둔대. 너는 그만둬도 되는데 걔는 그만두면 안 돼.
어... 자, 저 가보겠습니다.
<laughs>
빠른 퇴근. <laughs>
아, 그래서 재훈형, 어, 딴 데 가더라도 내가 이거 포차왔섭 커판 할 테니까 <laughs> 자막이랑 부금만이라도 좀 <laughs> 외주로 해주면 안 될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아, 오늘 손님 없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아이고!
어?
가게 좀 인수하러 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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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동산 아줌마.
<laughs> 망했다는, 예, 네. 손님 보러 온 사람이 있었는데 다들 그냥 돌아가셔가지고 아니,
아,
아, 가게를 인수하러 오셨다고요?
망한 냄새가 나길래 싸게 호두를 칠까 싶어가지고 예, 인수를 하러 좀 이렇게 왔습니다요.
아, 아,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예, 아이고 아이고. 한 번만 주세요. 이렇게. 어, 안 돼요. 여기 어? 이 앞에 보이는 부지 있지 이게. 이게 고급 주택단지로 선정이 됐어요.
인수하시기 전에 일단 저랑 좀 얘기 좀 합시다. 저희가 메뉴가 이렇게 딱 있는데 뭐 드시겠어요?
어, 어. 아, 메뉴는 많아.
아, 매우 많죠.
메뉴 많은 집이 망해. 알지? 원래 <laughs> 단일 메뉴 해야지. 그러면은 간단하게 이거 맛없을 수 없거든. 라면 갑시다, 라면.
라면이요?
안 돼요. 라면 안 돼요.
라면이 있긴 한데 오뎅탕 잘 나가고요.
어. 오뎅탕 잘 나가? 그럼 왜 물어보는 거야, 지금? <laughs> 그러면은 계란말이랑 이거 오뎅탕. 그리고 나머지는 다 떼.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누나 안 돼요.
왜 저래? 술은, 술은 뭐 드시겠어요?
아, 술은 제가 좀 의외로 또 못해요. 술, 담배 상인데 안 하고 못해가지고 소주에 물을 많이 희석해서 먹을게요.
아, 그리고 저희 그 포차 룰이 있는데 말 편하게 하면 돼요.
편한데 지금? 어떻게?
말 편하게 해? 약간 이런 식으로.
아, 반말.
대신 존칭은 저는 합니다. 누나, 누나는 합니다.
어, 애매한 그거네.
그러니까 아예 말 놓을까?
아니, 아직 안 났어?
넌 주량이 어떻게 돼?
없어. 주량이 무. 정말 이걸 한, 한 일 년 먹지.
한 요 정도 먹겠네.
<laughs> 와인처럼 갖다 보면 일 년 먹고.
오늘 처음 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자기소개를 좀 간단하게 부탁해.
음. 어, 안녕하세요. 저는 어, 이제 개그우먼 김영희이자 부캐.
여기요, 여기요.
아, 여기. <laughs> 네. 개그우먼 김영희이자 부캐 풍만대 감독으로 예, 활동 중인 개그우먼 김영희입니다.
너무 좋다.
감독님이시잖아.
제가 또 어떻게 누나를 알게 됐냐면, 제가 누나 한번 공연한 적이 있었는데 그 블랙 코미디 그 있잖아요.
어.
스탠, 스탠드업 코미디.
아, 맞아, 맞아.
그때 가서 이제 공연도 보고 또 어느 술자리에서 또 알게 돼가지고.
어. 그쵸. 그 쫑파티 현장에서 이제 만났죠. 예.
맞아 맞아.
음.
자, 일단 우리가 질문지를 좀 몇 개를 준비했는데, 요즘 이제 재능 기부로 이제 바쁘게 지내고 있다고 하는데 바쁘세요?
어. 해보세요. 어. 너무 바빠. 들어오는 금전적인 건 당연히 없지. 영원이니까. 근데 돈을 아예 안 받고 가, 가는 거니까.
아, 돈을 아예 못 번다.
근데 막 꽉 차 있어. 재능 기부로.
그럼 좀 구체적으로 어떤 재능 기부가 있는 거야?
어, 일단 그 소상공인 살리기 프로젝트라고 해가지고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우리가 한동안 매장 가서 먹는 걸 아예 못했잖아. 그래서 그걸 어떻게 좀 할 수 있을까 해서 내가 가서 내 라이브를 통해서 이제 홍보를 많이 해드렸고, 그리고 요, 어, 내가 결혼을 했거든. 일월 이십삼일 날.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코로나 시기에 결혼을 하다 보니까 행복해야 되고 축복받아야 되는 날인데 좀 죄스럽더라고. 오시는 분들한테도 그렇고. 그래서 그래도 잘 치렀지만 다른 분들도 스트레스 많이 받을 것 같아서 예식장 인원 제한 사라지는 날까지 좀 사회를 봐드리겠다 해서 그 신청 받아서 사연자들 이제 선택해서 가고 있지.
왜 재능 기부를 갑자기 하게 된 거야?
근데 원래 정말 뭐 보기와 다르게, 그러니까 재능 기부의 거의, 거의 근본은 오지랖이야. <laughs> 근데 하다 보면은 이게 내가 힐링이 돼서 와가지고 그게 또 어찌됐든 그 상대방도 좋은 거지만 나도 좋은 뭐 그런 거다 하다 보니까 이것도 중독이더라고. 응. 어?
응.
응? 잠시만요.
야, 오뎅탕이 무슨 걸레를 갖고 나오냐고.
어머야.
아, 너무 뜨거워.
어머야, 이거 아니 잠깐만.
이 집게가 없어.
오뎅탕에 정말 정확하게 오뎅만 있네.
그쵸, 누나? 저희 정직한 장사. 거짓 없는 장사.
심지어 이게 인스턴트잖아.
그래서 망했나 봐요.
야, 우리 근데 솔직히 말해서 나중에 음식 사업해도 경험이 생겼잖아. 이런 식으로 하면 망한다.
그치, 그치, 그치.
어?
종원이 형 오면 난리 나지, 그냥. 혼나는겨.
일단 술 한 잔을 좀 따라줄게.
그래, 잘 따라야 돼, 내 거는. 어, 됐어. <laughs> 아니, 정말이야. 그리고 물을 잔뜩.
누나 근데 누나는 술자리에서 뵀을 때도 나는 이 누나가 술을 정말 잘 먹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
다들 취한 줄 알거든.
맞아.
어.
너무 그러니까 분위기 메이커라서 딱히 술 안 취해도 누나 말을 잘해.
그리고 할 건 다 해.
너 할 건 다 하시더라고.
이렇게 섞어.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재능 기부를 떠나서 음. 저소득 여성 청소년을 위해서 이제 생리대 기부 등 다른 기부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음. 이것도 이제 하게 된 계기가 있을 거 아니야 좀.
어, 돈이 없어. 돈을 많이 벌었다면 돈을 기부했겠지.
아,
어, 근데 그게 없, 아니니까 어찌됐든 내 물건을 팔고 주변 사람들 물건 팔아서 바자회 해서 코로나 때 그때 대구 의료진들한테 생리대 보내는 걸 시작으로 이번에는 공고를 하다가 우리 수익으로 생리대 사서 보내자 해서 개그우먼 김혜선 씨랑 그렇게 둘이 또 이렇게 한 거지. 응.
그 취지가 너무 좋다. 그냥 돈이 있건 없던 간에 안 하는 사람도 많은데.
음. 그치.
그 누나 지금 여기 앞에도 남편분이 같이 왔는데 결혼하니까 어때?
어. 근데 웃긴 게 지금 한 삼 개월 됐나?
삼 개월 됐지.
어, 안 좋을 수가 없어. 안 좋으면 이건 심각한 거고. 그게 뭔가 좋아. 너무.
좋아요? 아, 그냥 누나 얘기만 들어보면 안 되거든.
야, 내 앞에서는 진짜 좋다 하겠지. 나중에 카톡 해봐. <laughs> 아, 근데 좋아, 좋아. 결혼은 적극 추천을 해, 내가.
나도 근데 결혼식 가고 싶었는데 몰랐어.
어.
누나 왜 청첩장 안 줬어? 내가 멀게 느껴졌나 보지?
아니야, 미안하고.
그 연상연하 커플이잖아.
응, 열 살.
그러면 이제 뭔가 세대 차이나 이런 거 느낀 적은 없어?
전혀 없고, 왜냐면 내가 많이 좀 떨어져. 오히려 좀 듬직하고 어른 같아서 좋고. 근데 하나 차이가 나는 건, 어, 그냥 내가 자주 아파. <laughs> 약간 그런 거? 잔병이 많고, 아유, 뭐 병 하나 없더라고.
오늘 아침도 같이 운동하고 온 거 아니야?
응, 근데 나는 또 골골 막 하고, <laughs> 저 친구는 아주,
심지어 그렇게 누나 남편분은 운동선수잖아.
그치, 운동선수 출신의 친구지. 어.
좀 아무래도 건강에 좀 갭 차이가 좀 있긴.
확 나. 그래서 남편 영양제 챙겨 먹는 거 다 뺏어버리고 싶어. <laughs>
되게 오늘 같이 왔는데 음. 듬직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싸움 잘해요? <laughs> 아, 아, 누나, 그, 아, 이거 궁금했어. 궁금했어.
야! 야, 이게 망할 징조인가?
망할 징조다.
지금 개그우먼으로 시작을 해서 가수, 그리고 지금 영화 감독으로 이제 활동 중인데 원래 꿈이 뭐였어?
응.
원래 꿈.
원래는 꿈이 없었어. 그냥 다들 초등학교 때는 뭐 미스코리아 남 여자들은 남자들은 뭐 대통령 뭐 이런 것들이 있었다시피 그렇게 있다가 중학교 때인가 이렇게 해서 작곡을 하고 싶어가지고 화성학을 또 배워야 돼. 작곡이 그냥 되는 그때가 이제 주영훈 씨가 막 티비에 나오고 이럴 때였어. 그러니까 내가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티비에 나오고 싶었던 건지 작곡가가 되고 싶었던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화성학을 하려고 이제 수업을 갔는데 난 절대음감인 줄 알고. 근데 선생님께서 어, 네 돈은 못 받겠다라면서 보내셨어, 나를. <laughs> 정말 참된 스승이셔. 나 지금 그분을 그 티비에서 사랑하시고 찾고 싶은데 보통 그냥 돈 받고 그냥 대충 가르쳐 줄 수도 있는데 난 니는 안 된다.
은사님이네.
니는 아니다. 라고 <laughs> 얘기를 해서 그때부터 아, 나 뭐 해야 되지? 그때부터 없었어, 꿈이. 그러다 이제 그 고등학교 후배가 개그학과에 갔고 뭐 이러길래 어? 내가 더 좀 재밌는 사람인데 해서 그렇게 생각지도 않게 개그맨을 시작했다가 하면서 완전 매력을 느껴서 쭉 달린 그런 스타일이지.
감독이 된 지가 얼마 안 된 거 아니야?
안 됐지. 그거는 첫 작품이니까 그 기생춘이.
응.
응.
그거 기생충 나 봐야 되는데 못 봤어.
봤어? 봐봐, 봐.
봐야겠다 오늘.
아이피티비 채널로 유료 서비스로 이제 오픈됐어.
어, 간단하게 영화 한번 소개.
패러디야. 이게 성인 영화가 옛날에는 왜 번지 점프를 하면서 하다 뭐 이런 이런 되게 패러디물이 유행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 장르에서 패러디물이 사라졌어. 사실 그 기존 영화가 성공을 하느냐 안 하느냐는 패러디가 되냐 마냐로 이게 좌지우지 됐는데 그래갖고 어, 내가 해봐야겠다 해서 기생충을 패러디한 거지. 지하에서 기생하는 춘이라는 여자애 얘기야.
음.
그 민사장이라는 그 저택에 사는 사장은 다 갖고 있는데 하나가 없어.
뭘까?
아니 그러니까 이 남성으로서 이 역할을 못하는 그게 뜻대로 안 되는 사람.
아, 중성화.
아니 중성화, 중성화 아니고 이게 존재하는데 존재하는데 이게 뜻대로 안 되는 그거를 춘이라는 애가 어떻게 좀
아, 망했다.
잠깐만, 지금 기생춘 얘기하는데 두부김치 다음 거 떨어진다고? 야, 얘 어떻게 된 거야? 잠깐만 얘들아. 이럴 거면 다 떼.
암튼 그 기생충이란 영화가 기생충을 패러디해서 약간 그런 시나리오가 있으니까.
어. 그치 그치. 그래서 그 한번 보시면은 좀 재밌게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예.
그럼 이 세 가지 직업에 좀 차이점이 있어? 뭐 가수, 개그우먼, 감독.
사실 뭐 가수를 했다고 보기에는 좀 그렇고 그냥 개그우먼이란 직업은 어찌됐든 공개 코미디를 하면 현장에 와, 야, 이 포차 귀신 씌인 거 아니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장사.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내가 이거 시청자분들한테 좀 할 말이 있는 게 우리가 이제 게스트를 모셔놓고 진행을 하다가 게스트의 말을 약간 끊는다라는 피드백이 있었는데 오늘 좀 진지하게 들으려고 하는데
응. 응. 아, 진짜? 안 끊었는데 얘가 끊었어. 여기 약간 그런가 봐. 손님도 끊기고 <laughs> 말 대화도 끊기고.
필름도 끊겨.
너무 슬퍼.
어. 와, 저건 뭐야? 오므라이스야 뭐야?
저게 무슨 계란말이야.
아, 짱.
아, 나 안 먹어.
아, 누나 먹어봐.
아!
먹어봐. 맛있어.
아니, 그럴 거 그냥 내가 스크램블 하라 했지.
아, 누나 먹어봐. 짱 맛있을 거야.
일단 얘기를 이어가자. 누나가 이제 세 가지 직업 그 차이점.
영화 감독은 어쨌든 내가 하- 보여줄 수 있는 걸 내 자유자재로 보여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개그는 어찌됐든 뭐 감독님의 허락, 뭐 작가님들의 그 통과, 뭐 이런 과정이 있- 있어서 조금 만들어진 게 딱 보여지는 거잖아. 그래서 그 차이가 있지.
쉽게 얘기하면 유튜버들이 이제 영상 만드는 거랑 약간 비슷한 응, 응. 개념이네. 그러니까 라이브 방송을 하냐, 영상을 이제 찍어서 편집을 해서 이렇게 올리냐.
어, 어, 그거 그거지. 어, 왔어 저.
뭐라고 썼냐 이거?
뭐야, 기생춘.
기생춘.
<laughs> 와, 정말.
기생충.
진짜 이거 야, 나름 궁서체다.
기생춘 화이팅!
<laughs>
왜냐, 왜냐면 진지하니까 나는. 어.
그러면은 어, 이어가자면은 이제 영화 감독을 하고 싶다고 생각하게 된 계기가 있을 거 아니야?
원래 내가 영상 제작과를 나왔어. 응, 그래서 뭐 다큐도 찍고 독립영화도 찍고 이렇게 했는데 어 이게 나중에 내가 나이 들면 꼭 해봐야지 라고 생각하다 보, 했는데 생계형 개그우먼이었거든. 너 진짜 악착같이 살다 보니 그것까지 할 수 있는 여력이 없었던 거지. 근데 어 마침 나의 뮤즈 민도윤 배우 내 친구를 만나고 나서 와, 이 친구를 데려다가 재밌게 만들고 싶다 해서 이제 성인 영화 쪽으로 먼저 뛰어들게 됐고, 나중에 또 다른 장르도 많이 할 거야.
다른 것도 패러디할 게 많았는데 기생충을 딱 초이스한 이유가 있어?
어, 일단 나는 기생충을 보면서 이미 그런 생각을 했어. 일단 봉준호 감독님의 그 영화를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는 사람 냄새를 담아서 너무 좋아해서, 근데 보면서 와, 저기에 지하에 여자가 살고 저택의 사장님을 만족시켜주기 위해서 올라오는 그런 그림도 웃기겠다 했던 거지. 왜냐면 기생충 자체를 여러 번 봤기 때문에. 보통 영화를 보면 연상이 되잖아, 패러디를 하려면. 다른 것들은 약간 패러디하기가 딱 꽂히지 않았는데 그거는 지하 뭐 요런 것들에 대한 그거가 딱 좋아서 선택했지.
그러면 이런 패러디물을 만들 때 궁금한 게 있는데 봉준호 감독님한테 뭔가 허락을 받아야 되나?
패러디는 나는 그렇지 않다고 들었어. 예의상 공문을 보내거나 이런 건 있다고 들었는데 패러디는 그렇지 않다고 들었지. 그러면은 우리가 예능에서도 영화 패러디하는 거 이런 거를 번번이 허락을 받아야 되는 부분이잖아. 그래서 그거는 알아보니까 허락을 받거나 이건 아니라 그러더라고. 응.
근데 나도 웃긴이라는 게 저도 성인 영화에 캐스팅 될 뻔했던 적이 있거든요.
아, 진짜?
제가 연기를 하고 있는데 아는 이제 친한 배우 형이 저한테 에이 야, 에이 야 거긴 아니지.
자려하면 나가시죠.
야, 야 거긴 아니야. 저한테 이제 연락이 온 거예요. 어 감독님이 남자 주인공 찾고 있는데 어. 제가 너 프로필을 보고 되게 마음에 들어 하신다면 가봐 이렇게 얘기를 하길래 제작사를 찾아갔어요. 얼굴 이리저리 보시더니 이제 어떤 서류 봉투 같은 거 하나 주시는 거예요. 되게 두꺼운 거.
어.
대본, 대본을 이제 주셨는데 어, 우리가 영화상 특징 베드신이 들어가. 근데 할 수 있겠냐니까 어, 저 할 수 있습니다 하면서 뭐 공사는 우리가 전, 공사 전문이라고 할 때 내가 눈치를 챘었어.
<laughs> 그냥 일반 다라락 다라락 공사인 줄 알았나?
그러고 이제 그 대, 어쨌든 감독님 앞에서 대본을 보기 때문에 약간 실례일 수도 있으니까 어, 집 가서 꼭 읽어보겠습니다 하고 대본을 이제 안고 버스를 탔지. 대본을 딱 꺼냈는데 제목 좀 이상한 거야. 음. 제목이 맛있는
아.
대본을 읽는데 막 내가 막 상상을 하는데 뭐 승무원 두세 명이
나는 친구의 알몸을 보는 거잖아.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네.
티비로 보는 알몸은 봤지. 근데 정말 실제로 보는 거잖아. 그래서 해서 봤는데 웬걸.